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말타기, 맞박기.
스콜라를 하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빨라. 어우, 미친놈. 아, 뭐, 아, 뭐, 뭐냐? 어? 뭐야? 어우, 미친놈. 어우, 미친놈. 어우, 미친놈. 어우, 죽을 뻔. 어우, 미친놈. 어우, 미친놈. 어우, 미친놈. <laughs> 어우, 미친놈. 아, 망치 써. 아쭈, 아쭈. 역시 사거리빨로 밀다가 틈을 보이면, 틈을 보이면, 틈을 보이면 그때 전기 빵! <laughs> 다시 전기! 틈을 보이면 그때 전기를 첫! 개꿀. 내구도가 문제라고요? 안 쓰면 돼요, 이제. 버프 풀리면 천둥 써봐야지. 가자, 천둥! 헤이. 아예 여기서 써야겠다, 천둥. 딜 약하네, 천둥. 얘 거대한 놈이라서 천둥 많이 들어갈 줄 알았, 알았는데. 그거 안 맞아. 가만히 있어도 안 맞음. 천둥! 넌 천둥이로 끝내주마. 컷. 어우, 웅장하다. 하나, 둘, 셋, 넷. 어딜 밟으려고, 어? 나는 밟히는 취향은 아닌데. 아까는 손톱을 깎아들었고요. 이번에는 아킬레스건을 잘라들었죠. 당신은 이제 걸을 수가 없는 몸이 되었어요. 아, 벌써 최종 보스라니. 뭐 있다고 벌써 최종 보스라니. 이거 다음엔 제 원래 암술캐 그거 꺼내볼까? 안개. 역시 안개가 그리웠던 사람들이 있었어. 내가 엄청난 암수를 발견한 거죠. 그쵸? 난 진짜 지금까지 스콜라 영상을 보면서 안개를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Hey, come on. 오케이. 이거만! 어?